오늘 해볼 이야기는 기대하지 않고 쓰는 건 불가능하다입니다. 자, 무슨 이야기냐? <clears throat> 여러분, 정말 많이 듣는 것 중에 그렇게 이게 이번에 런칭하게 되는데 아이, 별 기대 안 해. 이게 그냥 뭐 어차피 첫 작이고 뭐 이벤트도 못 받았고, 그래서 기대 그런 거 안 해. 나는 그냥 소소하게, 그냥 용돈 벌이 정도지. 정도만 나와도, 내가, 글 써서 돈 벌 수 있다는 게 어디야, 이게 행복한 거지, 난 애초에 돈 벌려고, 뭐 쓴 것도 아니었어 라고 하는 분들이 많어요. <laughs> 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네, 안 되죠. <laughs> 안 돼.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럴 수 없다. 왜냐면, 심 기대하거든. <laughs> 내심 기대합니다. 이게 진짜 안 돼요. 이게 안 됩니다. 이게 내심 기대할 수밖에 없어. 작가라면, 사람이라면 기대를 어떻게 안 하겠습니까? 기대를 어떻게 안 해요? 기대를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우리는 기대감으로 사실 글을 쓰는 거예요. 자, 이런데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한테 저도 근데 많이 말씀드려요. 이게 첫 작은 망할 확률이 99%다. 너무 결과가 안 좋아도 실망하지 마라 라고 제가 얘기 많이 드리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제가 항상 얘기 드리거든요. 왜냐하면 어떻게든 이분의 그 상실감을 조금이라도 좀 덜어드리려고 해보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기대를 하지 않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럴 수 없거든. 그럴 수 없어, 사람이. 그래서 우리는 사실 기대라는 거를 이제 좀 안 하려고 해요. 기대를 안 하려고 많이 합니다.
왜 우리는 기대를 하지 않으려고 할까요? 왜 부정적인 스탠스를 취할까요? 아, 나는 안 될 거야. 아, 이게 이번에는 뭐 새로 시도해보는 작품이라 성적이 좀 안 나올 수 있어. 왜 그럴까요? 왜 이딴 짓거리를 할까요? 그죠? 모두가 알죠. 누구나 마음속으로는 정답을 이미 알고 있죠. 아플까봐. 아플까봐 그래. 내가 내 기대를 내가 못 채워놨다는 거가 내가 깨달은 그 순간이 내 기대에 내가 못 미친다는 그걸 봤을 때, 알았을 때 너무나 힘드니까. 어? 너무나 힘드니까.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희망을 하니까, 그러니까 기대를 하니까 실망도 하는 거다. 희망이구나. 희망을 하니까 실망도 하는 거다. 애초에 기대를 갖지 마라. 어? 애초에 기대를 갖지 마라. 희망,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많죠? 그런데 저는 이건 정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럴 수 없다고 생각해요. 뭐 적어도 웹소설에 대해서는 이거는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 왜 방법이 아니냐? 왜냐면 기대감을 가지지 않고 쓴 글은 재미가 없습니다. 기대해야 재밌어요. 여러분, 기대감을 가져야 돼요. 이 소설이 잘 될 거라고, 잘 될 수 있다고, 모든 사람이 이걸 좋아할 거라고, 모두에게 사랑받는 글이 될 거라고. 내가 쓰는 소설이 개쩌는 소설이라고 기대해야 글을 쓸 때 재밌습니다. 내가 쓰는 글이 아무한테도 사랑받지 못하는 글이면은 애초에 글을 왜 써요? 아니, 그럴 수 없어. 내가 쓰는 글이 사랑받지 못할 글이라면 애초에 왜 씁니까? <laughs> 그럴 수 없어. 사람은 그렇게 돼 있지 않아요. 사람은 기대감을 가지고 살았을 때 자신의 능력을 온전히 발휘한다고 생각해요.
이 기대감이 꺾이고 이 희망이 꺾이는 순간 사람이라는 거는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쉽게 무너지고 무능력해져요. 무기력해집니다. 이 희망과 기대가 없는 순간, 정확하게는 희망과 기대라고 좀 포장해서 말했죠? 아니야. 이 욕망이 없는 순간 사람이 급격하게 무기력해집니다. 이 나의 삶을 불태우는 이 좋은, 내가 성공할 거야, 내가 잘 될 거야, 내가 쓴 글은 개쩔어서 남들에게 보여줄 거야, 이 욕망이 사라지는 순간 사람이 무기력해지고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아니 뭐라고 해야 될까? 사람이 좀 아니게 돼. <laughs> 뭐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우리는 가끔 이런 거를 해요. 이제 보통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욕망, 욕심, 이런 걸 내려놓고, 경쟁, 쟁취 이런 걸 내려놓고 약간 시골 가서 평화롭게 살고 싶다. 이런 사람, 이런 얘기 뭐야, 이거 어딜 가나 듣는 게 아니라 이건 씨발 뭐야, 한 20년 전부터, 한 30년 전부터 있었던 말이잖아요. 근데 이게 그럴 수 있어. 이게 그럴 수 있어. 그런 걸 원하는 건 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걸 당연히 원할 수 있죠. 사람인데. 그리고 그게 나쁘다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그게 무기력하고 무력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저는 이 욕망과 경쟁, 쟁취 이런 것들도 무조건적으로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 일반적인 사회에서 가르침이나 사회에서 시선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욕망, 내 욕심을 위해서 열심히 막 살아가고 그렇게 탐욕스럽게 행동하는 것들을 나쁘다고 보는 인식이 있어. 근데 나는 그게 뭐 당연하지만 범죄 행위나 뭐 이딴 식으로 들어가면 당연히 안 좋고 나쁜 행위가 맞은데, 이런 거 말고 그냥 정말 올바르게 내 삶을 진취적으로 약간 향상시킬 수 있는 욕망은 전 좋다고 생각해요.
이게 예전에 그런 게 있었습니다. 예전에 어떤 게 있었냐? 예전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약간 계층 이동이 가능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계층 이동이 어렵지만, 그러니까 뒤지게 어렵지만, 다들 꿈꾸고 바라고 그렇게 살고 있다. 이런 말이 있잖아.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뭐 성장이 빨랐다 이런 식의 말이 있죠. 근데 어쨌든 제가 요런 말을 하려는 게 아니라 이게 아예 불가능해지면 생각보다 좀 이렇게진다? 이렇게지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일단 여기 말을 제쳐두고, 자, 중요한 거는 어쨌든 우리는 글을 기대감을 가지지 말고 쓰라는 건 불가능합니다. 자, 글을 기대감을 가지지 않는다 쓰는 건 불가능해. 그렇다면 우리는 대비를 해야죠. 실망한 그 순간을 대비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기대감을 가지지 않고 글을 쓰는 게 아니야. 이게 아니라 실망했을 때 어떻게 할지를 생각해야 되는 거야. 여기가 중점이에요. 왜냐면 그 앞에 거를 고민할 이유조차 없어. 왜냐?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자, 기대감을 가지지 않고 글을 쓰는 거는 애초에 불가능한 행위예요. 애초에 불가능한 행위고 그렇게 하면 글 자체도 안 써집니다. 그렇다면 애초에 선택지에 없는 거야. 선택지가 아니야. 이거는 픽스야, 픽스. 이거는 픽스고 중요한 거는 그 뒤에 어떻게 하는지야. 그 뒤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실망했을 때, 이때를 대비해야지. 실망했을 때 어떡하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위안과 더 큰 욕망이 있어요. 위안은 말 그대로 여러분, 그냥, 아, 그래, 괜찮아. 쓰다 보면 뭐 그럴 수 있어. 그러고 하고 뭐 다음번에 아니 난 다음 작에 더 잘 쓸 거야. 뭐 이렇게 하는데 <laughs> 사실 최고의 해결법, 최고의 해결법, 진짜 거의 모든 걸 해결해 줍니다. 모든 걸 해결해 주는 최강의 무기 3번 시간입니다. <laughs> 시간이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제 경험을 말씀드릴게요.
야, 뭐냐면 아무리 실망하고 아무리 기대에 못 미쳐도 한 달 정도 지나면 덤덤해집니다. <laughs> 제가 이제 소설 런칭했을 때 기준이에요. 런칭하고 이제 연재를 할 때, 아, 런칭했는데 내 소설이 생각한 것보다 너무 잘 안 돼. 내 기대에 너무 못 미쳐. 너무 아파. 너무 힘들어. 어떡하지? 씨, 나는 이제 버러지 새끼야. 난 앞으로 글로 절대 못 벌어먹고 살고 나는 못했어. 내 인생 망했어. 이러고 있는데 한 달 정도 지났잖아? 일단 오늘 글 존나 쓰기 싫네. 이러면서 그냥 써요. <laughs> 런칭 성적 조졌을 때 막 온갖 새 저주와 막 그냥 삶의 의욕을 다 잃어도 막상 한 달 정도 지나면 그냥 똑같아. 그러니까 이거야. 내 말은 이거예요. 오늘 영상의 핵심 주제는 이것입니다. 기대감을 가지는 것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망할까봐 두려운 거잖아. 실망할까봐. 내가 내 기대감에 내가 못 미칠까봐. 실망하는 게 두려워서 기대를 하지 않으려는 노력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실패하고 마음을 빨리 빨리 추스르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일단 지르고 그 다음에 실패를 하고 거기서 다시 일어서는 데까지는 내 노력이야. 내 의지고 내 마인드셋인데 이 기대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는 부정적인 마인드셋. 뭔지 알겠어? 그러니까 실패를 겪었을 때 여기서 극복하고 다시 일어서려고 하는 건 굉장히 긍정적인 마인드셋이거든. 그러니까 이건 방향성이 자체가 긍정적이야. 근데 실패가 두려워서 기대를 안 하려고 하는 건 이게 왜 안 좋은, 왜 부정적인 마인드셋이냐? 이게 중요해요. 기대를 안 하려고 하면 할수록 글이 재미없게 나와요. 글에 기대감을 품지 못하는데, 내 글에 기대감을 품지 못하는데 어떻게 글을 재미있게 쓸 수 있? 그래서 마인드셋을 가질 거면 첫 번째 거가 낫다는 거야. 첫 번째 거가 그냥 기대를 하고 실패를 하는 게 나아. 기대를 안 하려고 하는 것보다. 그래서 우리는 기대감을 가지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냥 기대감을 가지고 내 소설이 개쩐다고, 내 소설이 개쩐다고 믿고 가세요. 그리고 실망하세요.
그 다음에 일어서는 법을 배우면 됩니다. 배우지 못했을 때 그냥 시간이 지나면 해결됩니다. <laughs> 아이씨, 진짜 거의 팩트예요. 시간이 지나면 해결됩니다. 어? 우리 시련의 아픔, 뭐 어떻게 안 됐을 때, 뭐 어떻게 안 됐을 때, 그냥 시간 지나면 대부분 해결돼요. 우리가 겪는 거의 모든 문제들이 시간 지나면 다 받아들여져요. 그런 게 많으니까 무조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가장 핵심이 되는 건 이겁니다. 기대감을 갖는 것에 우리는 두려워해서는 안 되는, 그거야말로 글 쓰는 원동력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기대감을 가지세요. 그리고 실망을 하고 다시 일어서는 법을 배우는 게 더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